삼십이 인치 모니터의 새로운 표준을 경험하고 싶다면 이 제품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선명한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 삼팔사공 엑스 이일육공는 생생한 화질과 뛰어난 디테일을 제공하여 작업이나 엔터테인먼트 모드에 최적입니다.
Artlist dot i o.
육십 헤르츠의 부드러운 주사율과 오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는 게임이나 영상 시청 시 끊김없이 자연스러운 화면을 선사하며 에스알지비 구십구 퍼센트의 뛰어난 색 표현력으로 생생한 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슬림한 디자인과 얇은 베젤은 깔끔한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눈이 편안한 눈부심 방지와 에이치디알 텐 지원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도 화질과 디자인, 성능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 가성비 좋은 선택임이 입증됩니다. 빠른 배송과 함께 뛰어난 품질을 경험하며 작업 효율과 엔터테인먼트의 즐거움을 동시에 누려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